녹화를 시작해 볼게요. 녹화를 시작하는데요. 이때 마이크 보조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가면은 이쪽에서 오디오 고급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쪽에 고급으로 가면 여기에서 여기 마이크 보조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 부분, 여기 지금 구십오 밀리세컨드, 즉 어, 천분의 구십오 초를 그 싱크 오프셋을 시킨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린가 하니 소리가 어쨌든지 간에 전 지금 이게 영상에 있는 거와 그 다음에 소리가 일어나는 게 있는데 그 영상과 소리를 일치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소리가 먼저 녹음되고 영상이 유에스비라서 뒤에 쫓아가기 때문에 소리 부분을 일부러 영상과 일치시키기 위해서 늦춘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다르게 하기 때문에 요거를 미리 세팅해 줘야지 그 오비에스에서 소리와 그 다음에 화면이 delay 되는 거, 즉 이걸 latency라고 그러는데 latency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